결국 이러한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브라운 대학교에서 약 열다섯 명의 국제 신입생들이 이번 가을 학기에 캠퍼스에 못 들어오게 됐습니다. 예, 맞습니다. 비자 문제 때문이죠. 사실 이건 브라운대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최근 미국 정부가 비자 인터뷰를 한 달 가까이 중단하고 소셜미디어 검열 강화, 그리고 특정 국가 여행 제한까지 걸면서 국제 학생들이 크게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전국적으로 육천 건이 넘는 유학생 비자가 취소됐고 에프원 비자 발급률도 급격히 떨어졌어요. 브라운대는 지금 오아이에스에스에스를 통해 개별 지원을 하고 이십사 시간 긴급 연락망도 운영하고 법률 자문이나 원격 수업 같은 대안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인 학생들은 다음 네 가지를 염두에 두세요. 첫째, 비자 서류 준비와 인터뷰 예약은 최대한 빨리 하시고 당연하지만 둘째, 소셜미디어 공개 범위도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셋째, 혹시 지연되면 입학 연기나 원격 수업 옵션도 미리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교 국제학생 담당 부서와 긴밀히 연락하면서 비상 연락망도 꼭 챙겨두세요. 지금은 모든 것들이 불확실합니다. 조심하고 조심해야겠습니다. 필요한 정보는 저희가 계속 알려드릴게요.